안녕하세요. 저는 뭐 씻은 게 아니고 그냥 화장이 아직 안 지워진 상태고, 지금 제가 일어나서 아까 자려고 이제 영상을 껐었는데 또 잠이 안 오는 거야. 강아지 보니까 너무 예뻐가지고 귀엽고 그래가지고 놀다가 산책할까? 이러니까 애가 막 엄청 좋아하는 거야. 막 춤을 추는 거야, 막 신나가지고. 그래서 잠깐 한 5분에서 10분? 네, 오다가 아까 순두부 먹었는데 다 토했어. 왜 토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보통 양치할 때 토하는데 오늘은 좀 속이 안 좋았나 봐. 그래서 속을 달랠 겸 레몬청 시킨 거 왔거든요. 그래서 요거 많죠. 아껴 먹어야지. 응. 레몬청이 약간 모질라, 단맛이. 약간 가미. 어이구, 진짜 진해, 레몬청. 짱 잘 산 듯. 하긴 뭐, 두 번째. 또 왜 자꾸 움직이는 거야, 무섭게. 이제 달다. 제가 원래 한 레몬을 한 8개씩 넣고, 8개씩 넣고, 이제 마셨는데 너무 빨리 마시는 거야. 한 일주일 만에 다 마시는 거야. 그래서 아껴 먹으려고 반만 넣었더니 안 단 거지. 그래가지고 추가했어요. 아, 좋다. 저는 이제 겨울에 레몬청을 달고 살 것 같아요. 너무 따뜻하고 상큼달콤해요. 새콤달콤. 그냥 레몬도 잘 먹거든요. 그냥 생 레몬. 껍질 딱 까가지고 딱 먹고 막 씨 딱 뱉고.
먹고 싶으면 먹어라. 꼭 나 먹을 때 친한 척 하더라. 인사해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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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라이언이에요. 저는 이제 5개월이고요. 얘가 이제 6개월이 다 돼가는데 5월 5일생이거든요. 그래서 어우 좋다. 몸이 좀 데펴지는 느낌이야 좀. 뭔가 되게 지저분해 보이지만 어쩔 수 없어. 옷 무더기. 옷도 무료 나눔 좀 하려고요. 하나에 2,000원씩 올려도 안 팔려? 무료 나눔하면 이제 계속 연락 온다. 진짜 올리자마자 연락 온다. 이제 1시간 이내. 그러면 이제 지금 말고 좀 안 피곤할 때. 요즘 계속 피곤하잖아요. 응. 양치했어. 아까 토해가지고. 아, 스트레스 받아.